1954년 3월 26일 대한민국 서울에서 태어난 전영록은 1970년대와 1880년대 한국에서 가장 저명한 뮤지컬 슈퍼스타이자 배우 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는 소울풀한 목소리, 낭만적인 스타일, 작곡 재능으로 연필로 사랑의 글을 쓰고 나는 항상 혼자라는 노래로 수백만 청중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전영록은 가수일 뿐만 아니라 배우, 작곡가, 진행자이기도 하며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깊은 흔적을 남겼습니다. 그러나 그의 화려한 삶 뒤에는 깊은 슬픔, 끊임없는 노력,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가슴 아프게 한 비극적인 결말로 이어지는 격동의 삶이 있었습니다. 임주연과 이미영과의 두 번의 결혼과 전보람, 전효빈, 전유빈, RAM이라는 네 자녀를 둔 그의 사생활은 그의 경력만큼이나 복잡했습니다. 전영록의 삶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입니다. 그의 가장 큰 고통, 커리어, 사랑, 비극적인 죽음, 그리고 아내 임주연이 전해준 감동적인 말들까지. 전영록에게 가장 큰 슬픔은 전설적인 배우였던 아버지 황해를 잃은 슬픔과 전성기에 가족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지 못한 것에 대한 후회였습니다. 1950년대와 1960년대를 풍미했던 한국 영화배우 황해는 전영록의 예술 인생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1980년 황해가 62세의 나이로 심장병으로 세상을 떠났을 때 전영록은 연필로 사랑을 쓰다 등 수많은 히트곡을 내며 전성기를 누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의 갑작스러운 죽음으로 그는 장기적인 우울증에 빠졌습니다. 그는 1985년 한 인터뷰에서 매일 밤 아버지의 영정을 안고 울며 마지막 순간을 함께하지 못한 죄책감에 시달렸다고 고백했습니다. 전영록은 아버지가 자신을 감독들에게 소개하고 1976년 대마초 스캔들을 피하기 위해 군대에 보내는 등 자신의 경력을 지원하기 위해 많은 것을 희생했다는 사실을 깨달았을 때 고통이 더욱 깊어졌습니다. 전영록의 가장 큰 슬픔은 가족과도 관련이 있었습니다. 네 아이의 아버지로서 그는 항상 아버지로서의 역할을 다하려고 노력했지만 바쁜 일정 때문에 종종 집을 비웠습니다. 걸그룹 티아라의 멤버였던 그의 큰딸 전보람은 어렸을 때 아버지를 거의 보지 못했다고 털어놓았고 이에 그는 죄책감을 느꼈습니다. 1990년 부산 공연 후 집에 돌아와 보니 보람이 자신의 사진을 들고 자고 있었고 그는 보람의 인생에서 중요한 순간들을 많이 놓쳤다는 사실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마찬가지로 다른 두 아이인 전효빈과 RAM과의 관계도 좋지 않았습니다. 아이들과 충분한 시간을 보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한때 이렇게 말했습니다. 관객에게는 모든 것을 드렸지만 아이들과 가족에게는 너무 큰 빚을 졌습니다. 그의 커리어에 대한 압박감 또한 그의 슬픔에 한몫했습니다. 1970년대 전영록은 대마초 스캔들에 휘말려 대중과 아버지로부터 비난을 받았고 이로 인해 새 출발을 위해 군대에 보내졌습니다. 이 스캔들로 인해 그는 자신이 실패자라는 자책감과 부모님께 부끄러움을 당할까봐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게다가 2000년대 들어 그의 팝과 트로트 장르가 K-팝에 가려지자 그는 청중들이 자신을 잊을까봐 방황하며 방황했습니다. 따라서 전영록에게 가장 큰 슬픔은 가족을 잃은 슬픔, 좋은 아버지가 되지 못했다는 후회, 그리고 커리어의 부침에 대한 압박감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였습니다. 전영록의 음악 인생은 길고 큰 성공과 쓰라린 실패가 교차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아버지 황해와 어머니 백설희 사이에서 태어난 예술인 집안에서 태어난 전영록은 어린 시절부터 연극과 영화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는 1973년 드라마 주제곡 편지로 음악 활동을 시작했지만 1975년 앨범 연필로 사랑을 쓰다로 진정한 명성을 얻었습니다. 동명의 타이틀곡은 큰 인기를 얻으며 그를 한국 최고의 가수 중 한 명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1970년대와 1980년대에는 불꽃, 비가 온 뒤에 등의 곡이 수록된 나는 항상 혼자야 1885, 단독 기념 앨범 1884 등 일련의 성공적인 앨범을 발표하며 인기를 이어갔습니다. 1979년부터 1989년까지 AMB 10대 가수에 선정되며 그의 변함없는 인기를 증명했습니다. 전영록은 노래 외에도 재능 있는 배우이자 작곡가이기도 했습니다. 그는 1957년 달려라 풍선, 1978년 최병걸 등 많은 청춘 드라마에 출연했고 임예진, 김보연 등 여배우들과 자주 협업했습니다. 무술 실력을 갖춘 탁랑권은 1980년대 두의 시리즈와 같은 액션 영화의 주연으로 출연하며 많은 스턴트를 직접 소화했습니다. 작곡가로서 그는 김지혜의 못된 사람, 양수경의 사랑은 창밖의 비처럼 등 많은 가수들의 히트곡을 작곡했으며 두 곡 모두 1989년 높은 순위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경력은 좌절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1976년 대마초 스캔들은 큰 충격을 주었고 그는 대중의 따돌림을 당하고 군에 입대해야 했습니다. 그는 비판 기사를 읽으면서 부모를 실망시켰다는 생각에 울었습니다.
복귀 후 그는 명성을 되찾기 위해 더욱 노력해야 했습니다. 또 다른 실패는 액션 영화 1987이었습니다. 이 영화는 한국판 람보로 기대되었지만 서울에서 5,000명 미만의 관객을 모으며 액션 연기를 포기하기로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2000년대 K-팝이 흥행을 거두던 시절 그의 노래는 혹평을 받았고 그는 소외감을 느꼈습니다. 2005년 대구에서 열린 소규모 공연 후 그는 무대 뒤편에 앉아 자신의 영광의 시절이 끝났다는 생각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수백 곡의 곡을 작곡하고 끊임없이 공연하며 2021년 힙합, ROK, 힙합, 리메이크, 이후에 도전하는 그의 끊임없는 노력은 그를 지치게 했지만 동시에 감탄스러운 인내심을 보여주었습니다. 전영록의 목표는 항상 다재다능한 아티스트가 되어 시대를 초월하는 음악적 유산을 남기고 젊은 세대를 지원하는 것이었습니다. 30장이 넘는 앨범과 수백 곡의 노래로 그는 여러 세대에 걸쳐 사랑받는 풍부한 음악 경력을 쌓았습니다. 1992년 발매된 20주년 골든 앨범은 그의 최고 히트곡들을 모아 전설로서의 위상을 확립한 중요한 이정표입니다. 그는 MBC 가요대제전에서 1990년대를 대표하는 가수 중 한 명으로 선정되었고 그의 노래 연필로 사랑을 써는 20세기 한국 100대 명곡 중 하나로 선정되었습니다. 전영록은 한국 음악을 국제적으로 발전시키고자 하는 열망도 품었습니다. 1980년대에는 일본과 미국에서 공연을 하며 스파크와 같은 노래들을 한인 사회에 알렸습니다. 1985년에는 로스앤젤레스에서 콘서트를 열어 당시 한국 가수로서는 드문 일이었던 수천 명의 관객을 모았습니다. 또한 김지혜와 양수경의 작곡을 지원하며 젊은 아티스트들의 큰 성공을 도왔습니다. 2021년 67세의 나이에 그는 릴 체리, 디보 등 젊은 래퍼들과 함께 ROK 힙합 리메이크 앨범을 발표하며 여전히 혁신을 일으키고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전영록은 음악 활동 외에도 지역사회에 기여하는 데 헌신하고 있습니다. 그는 자선 행사에 참여하여 어린이와 노인을 지원하는 단체에 수십억 원을 기부하고 있습니다. 2010년에는 연예계에 기여한 공로로 대한민국 대중문화예술상을 수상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가장 큰 업적은 나이에 관계없이 음악을 통해 청중에게 감동을 선사하는 능력이라고 말합니다. 그는 2015년 골든 올디스 방송에서 사람들이 저를 진심으로 노래했던 사람으로 기억해 주길 바랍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전영록의 사랑과 결혼 생활은 이미영과 임주연과의 두 번의 결혼이라는 감동적인 사건으로 이어졌습니다.
1985년 그는 유명 배우이자 모델인 이미영과 결혼했습니다. 그들은 전보람, 전효빈, 전유빈이라는 세 자녀를 두었습니다. 미영이 After the Rain과 같은 영감을 주는 노래를 부르며 결혼 생활은 처음에는 행복했습니다. 그러나 전영록의 오랜 투어 활동으로 인한 압박감은 점차 두 사람의 사이를 멀어지게 했습니다. 1997년 12년간의 결혼 생활 끝에 이혼했고 이 결정은 그를 비통하게 했습니다. 그는 이혼 서류에 서명하면서 가족을 부양할 수 없다는 죄책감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혼이 자녀, 특히 당시 11살이었던 보람에게 미칠 영향을 생각하면서 그의 슬픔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1999년 전영록은 패션 디자이너 임주연과 재혼했습니다. 1998년 자선 행사에서 만난 두 사람은 서로에 대한 이해와 존중으로 사랑을 키워갔습니다. 주연은 그의 정신적 지주가 되어 직장과 가정의 어려움을 극복하도록 도왔습니다. 두 사람은 슬에 AAM이라는 아들을 두었고 주연은 그의 의붓자녀들과도 가깝게 지냈습니다. 하지만 결혼 생활에도 어려움이 따랐습니다. 바쁜 일정으로 전영록은 집을 비우는 시간이 많아 주연이 홀로 가족을 돌봐야 했습니다. 2005년 전영록은 주연이 거실에 혼자 앉아 투어를 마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모습을 보고 눈물을 흘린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주연은 항상 그녀를 이해해 주었고 두 사람의 사랑은 변함없이 강했습니다. 그는 주연을 마음을 따뜻하게 하는 불꽃이라고 생각하며 그녀를 위해 스파크라는 곡을 썼습니다. 전영록에게 있어 사랑에서 가장 큰 슬픔은 두 아내를 모두 채워줄 수 없다는 감정이었습니다. 그는 2010년 한 인터뷰에서 자신의 부재로 인해 미영과 주연에게 상처를 주었던 순간들을 떠올리며 눈물을 흘렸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하지만 두 번의 결혼 생활은 그에게 희생과 용서에 대한 소중한 교훈을 주었고 이는 그가 가족에 대한 감사를 더욱 깊이 느끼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전영록은 71번째 생일을 며칠 앞둔 2025년 3월 30일 서울 자택에서 뇌졸중으로 인한 비극적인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수년간 쉼 없이 노력했지만 심장질환과 고혈압으로 건강이 크게 악화되었습니다. 사망 전날 밤 그는 부산에서 열린 자선 공연에 참석하여 연필로 사랑을 써요를 부르며 가족에 대한 사랑을 나눴습니다. 그는 관객들에게 음악과 가족을 위해 살았습니다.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이 말은 그의 죽음 이후 팬들에게 가슴 아픈 기억으로 남았습니다. 3월 30일 아침 임주연은